HBC 함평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평방송에서 보내드리는 카메라 출동 시간입니다. 오늘 저는 함평읍에서 대동면 향교로 가는 향교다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향교다리에 도로 옆에는 인도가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합성 데크로 이렇게 깔아져 있는데요. 이 데크를 올라가는 면이 있고 쭉 이렇게 갈 수 있는 면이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약간 경사진 면이 있는데 이곳 경사진 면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제가 지금 운동화를 신고 이렇게 쭉 밀어보는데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로 이 인도로 우리 학생들이 등교를 하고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자주 이쪽을 통과를 하는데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보니까 예전에 미끄럼 방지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사포처럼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쪽 면에만 있고 이쪽으로는 다 없어졌습니다. 보니까 없어지게 보이는데 관할 우리 함평군청에서는 이곳 경사진 면들, 이 경사진 면이 이쪽에도 좀 있는데요. 이쪽 이렇게 경사져 있는 면은 미끄럼 방지를 할 수 있는, 이렇게 얼마 안 돼서 이렇게 뜯어지거나 없어지는 이런 사포처럼 된 게 아닌 좀 더 견고한 걸로 미끄럼 방지 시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함평방송 카메라 출동에서 미끄럼 방지용 시설이 필요한 곳, 이건 향교다리와 그리고 조금 있다가 우리가 엑스포 공원 내에 또 미끄러워서 다칠 수 있는 그런 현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엑스포 공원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저는 향교다리를 지나서 이곳 엑스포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엑스포 공원도 미끄러운 장소가 있다고 그래서 찾아왔는데요. 이곳 보면은 노랗고 파랗게 이렇게 색이 칠해져 있습니다. 사람을 인도하는데 아주 좋은 그런 유도선인 것 같은데요. 아주 잘 해놓은 유도선 같은데요. 이곳 페인트를 칠해진 곳에 보면은 이렇게 조금 미끄러운 곳이 있습니다. 제가 좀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물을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자, 이쪽 면이 시멘트가 아주 두껍게 잘 발라져 있는데 잘 발라진 것에 비해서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른들뿐만 아니라 어린이들도 이곳에서 자주 넘어진 걸 목격했다. 이번 나비 축제 기간에. 그래서 이곳이 좀 미끄럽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를 할 수 있는 조치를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그런 제보를 해서 오늘 두 번째 함평의 미끄러운 곳, 안전사고가 날 수 있는 장소로 저희 함평방송 카메라 출동이 찾아왔습니다. 자, 우리 축제 기간에 보면은 반드시 비가 한두 번 또는 서너 번 이렇게 비가 오는데, 이번 나비 축제 기간에도 이곳에서 많은 어린이들이 그리고 어른들이 넘어지는 장면이 볼 수 있었다 하고 축제에 참가했던 관계자가 제보를 주셨습니다. 자, 오늘 아까 제가 물을 부어봤죠. 물을 부어본 이유도 비가 왔을 때 얼마나 미끄러운지를 실험하기 위해서 물을 부어봤는데, 제가 아까 우리 향교다리에서처럼 운동화를 신고 이렇게 지금 미끄럼을 이렇게 해보는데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우리 함평 엑스포 공원을 관리해 주신 우리 공직자 여러분, 미끄럽지 않게 조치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함평방송에서 보내드리는 카메라 출동은 여러분들의 제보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함평에서 개선돼야 될 곳, 그리고 바뀌어야 될 사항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밑으로 지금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HBC 함평방송의 카메라 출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